그리고 대파를 잘게 잘게 썰어가지고, 대파를 이만큼, 두 뿌리 이만큼 대파를 많이 넣어. 대파를 많이 넣어요. 그래야 맛있어. 잘게 썰어. 녹을 정도로. 이래가지고 잘게 썰어가지고 양파도 잘게 썰어가지고 먼저 미리 대파랑 양파를 미리 넣어가지고 푹 삶아. 대파 양파 완전 녹아버리게. 알겠죠? 대파랑 양파를 이렇게 푹 삶아가지고 스프를 딱 넣어. 스프를 넣고 계란 넣고 라면 3개를 딱 넣어줘요. 그리고 참치는 기름을 버리지 마. 그냥 기름째 넣어. 기름 뭐 이거 먹어도 좋아. 참치기름 먹어도 좋으니까. 참치는 기름째, 기름째 한 통. 이렇게. 작은 스푼으로 3스푼. 하나, 둘, 하나. 물은 절대로 많이 부으면 안 돼요. 물 1200ml. 물 1200. 이거는 먹어본 사람 알아. 진짜. 건더기 안에 막 파가 엄청 많아가지고 잘 먹겠습니다. 예. 와. 와.